<clears throat> 자, 슈퍼 빅매치 1급 바둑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좌상귀는 일단 뭐 처음 보는 형태가 나왔고, 우하귀 같은 경우는 지금 날일자를 걸치니까 어깨를 짚어서 강하게 도운 장면이에요. 보통 잘 안 쓰여지는 수법인데 일명 이제 껍데기 장사라고, 별거 없는 수법이잖아요, 이게. 뭐 이쪽에 뭐 이게 흑이 사면성 형태라면 모르겠는데 지금 사면성도 아니고 허허벌판에 이걸 이제 짚어갔다는 거는 나는 이제 지푸적증에 걸리고 싶다, 그런 걸 이제 흑의 입장에서 어필을 하는 것 같아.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죠. 흑이 밀어간 수로 그냥 이런 데만 딱 벌려놔도 이거 뭐 흑이 열심히 공사를 짓긴 지었는데 이거 별 볼품이 없어요, 세력이. 하나 밀어두고 이제 여길 걸쳐갔죠. 밀었다는 거는 일단은 젖힐 때 이제 같이 젖히는 게 당연히 뭐 리듬 아닌가 싶은데. 자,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걸 두니까 요 빠지는 자리가 너무 좋아. 이런 거. 이렇게 되면 또 얘기가 달라져. 백이 지금은 우변 쪽 방향차 보여요. 여기 밀어간 수로는 무조건 여기가 지금은 좋은 것 같은데 요거 약간 실수입니다. 자, 그나마 흑이 지금 망하기 직전에 돌파구를 백이 이제 줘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야, 여기서 이걸 또 안 봤습니다. <laughs> 이거 엄청 큰데. 자, 이거는 이거 끊어가면은 이게 뭐 집이 이거 한 점 잡히면은 이게 너무 크거든요, 이거. 근데 이제 흑이 이거 그냥 젖혀서 뒀는데 흑도 약간 실수죠, 이거는. 끊어서 둬야 될 자리니까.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누가 유리하다라고 말하기는 좀 힘든데, 제가 만약에 뭘 잡을래 물어보면 솔직히 흑을 잡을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 지금 좌악에서 좀 백이 좀 짭짤하게 당해가지고 뭐 흑이 뭐 무조건 무조건 좋아요 이건 아니고 한 40, 55대 45 정도? 그런 느낌 좀 들죠. 여기 쉬어가는 것도 되게 답답할 것 같은데 이거 실수 아닌가요? 뭐 어쨌거나 이렇게 같이 뛰어나오 뜀뛰기를 한다고 치면 여기가 지금 여기 막히면 약점도 있어가지고 신경이 쓰입니다. 아, 백이 우변을 애초에 밀어간 걸로 하변 벌렸으면은 진짜 무난했는데. 그러니까 여기 밀면 지금 아파요, 이게. 여기 받아야 돼. 그럼 이 자체로 집이 지금 차이가 엄청나잖아. 지금은 흑이 여기 그냥 한방 가면, 두고 가면은 또 기분 나쁘게 살아야 되는데, 이거. 그럼 일단 봉쇄당하는 느낌이라서, 아, 거길 먼저 가서 아예 그냥 뭐 어디 그냥 바깥으로 나가라. 안쪽에서 널 살려주고 싶지 않다. 뭐 이런 거 말해주는 것 같은데, 너무했어, 그건. 지금이라도 여기 돌아, 차라리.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아예 그냥 흑은 지금 공격을 가고 싶은 거죠. 근데 이게 막상 중앙으로 튀어나오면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쪽에 흑돌도 아직은 못 살아있는 형태라서 이게 자세히 보면 이쪽에 젖혀서 뚫어가는 뒷맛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막상 이게 차라리 이수로는 이렇게 봉쇄를 하고 안에서 살으라고 한 다음에 이 두터움을 이용해서 판을 짜나가는 게 조금 더 편안한 진행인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끝까지 이제 좀 물고 늘어져 보겠다 이런 뜻이잖아요. 저라면 이렇게까지는 안 뒀을 것 같아. 그리고 저 친수 약간 악수죠. 뭐 한 대 맞으면 이거 거의 못 쉴 텐데. 그리고 이어가겠죠 이제. 여기 지금 이어야 됩니다. 요거 이으면 이런 거 그냥 당해주는 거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렇게 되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 백이 저친수로는 저친수가 이제 리듬을 준 거예요. 이거는 차라리 안 두고 이런 거 그냥 바로 붙여서 타개를 가야지. 요거 두면은 이거 있는 게 아니라 요걸 단수 쳐서 이렇게 버티는 겁니다. 어차피 지금 2패 걸어오는 거는 흑도 부담이 크잖아. 이거 때려내는 순간에 얘가 약해지니까 함부로 단수를 패를 못해요. 근데 이렇게 젖혀주는 거는, 이런 거는 젖혔다면은 이제 늘어서 두는 게, 늘어두는 것까지가 완성형이라고 봐야 되는데, 또 막상 겁난다 이거지, 이렇게 오면. 야, 이거 흑이 지금 거의 끝장을 보자 이렇게 나오고 있죠. 막상 이렇게 나오면 좀 떨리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죽을 돌은 아니야, 절대. 돌은 죽을 돌은 아닙니다. 그렇게 두면 죽을 수도 있지. 그렇게 두면 죽을 수도 있어. 이거 뚫으면 이거 둘 때 건너붙이는 수가 있나? 어렵다. 아니 무슨 1급 바둑 이렇게 어렵지? 이거 근데 너무 엷은 거 아닌가요? 백이? 아, 흑이? 이거 건너붙인 다음에 뭐 이런 거 찔러 가면은 이거 죽나 이게? 일단은 쉽게 사는 방법이 이거 둔 다음에 이거 젖히고 이런 거 뚫어 가면 이거 막는 거는 여길 이었을 때 여기 끊기는 수가 있거든. 이게 수상전은 지금 자산기랑 안 됩니다. 이 백이 수가 워낙 많아서 이런 데 지켜야 되거든. 그러면 가장 쉽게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막기만 해도 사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도 지금 나름대로 흑이 굉장히 좀 세게 두는데 백이 잘 응징을 못하고 있어. 한마디로 기세로 그냥 아예 그냥 상대를 눌러버리는 거지. 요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은 고를 외치는 거죠. 상대를 좀 기를 팍 죽여놓는 거야. 근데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상대를 만나면은 쉽게 바둑이 끝나는데, 지금 이제 백같이 응징이 하나도 안 되고 있는 사람을 만나면 이게 정말 강력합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이냐. 일단 젖히는 한 수예요. 지금은 여기 무조건 젖혀 가야 됩니다. 건너 붙여놓고 젖히든 지금 먼저 젖히든 별 상관은 없어. 이거 두면 이렇게 뚫어 가는 거예요, 바로. 이건 엷어가지고 이런 거 있는 거는 여기 바로 끊어가지고 응징 가거든요.
하나, 넷,
이건 오히려 흑이 다 죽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입구자 가서 두면.
두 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백이 지금 생각을 하는데, 그건 아니다. 그건 여기 이으면 이거는 심각해진다. 사태 심각해진다. 이건 이렇게 뒤로 막으면 후수입니다. 후수. 후수 한 집은 바로 이 대마가 걸려버려요. 이거나 이거나 똑같아. 지금 백은 여기를 무조건 젖혀서 약점을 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백이 다 죽었는데? 심지어 거길 따네. 그냥 상대한테 아주 깔끔하게 잡아주세요라는 주문을 지금 날린 것 같아요. 아, 요거는 끝났습니다. 결국 흑이 완력으로 이 대마를 잡아내는 순간인데, 야, 바둑이 갑자기 백이 이렇게 무너지네. 1급 분들 바둑이 이렇게 원래 살벌한가요?
하나, 둘, 셋,
야, 진짜 흑의 배짱도 진짜 대단하다.
다섯, 일곱, 여덟.
이렇게 잡으러 가냐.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여기를 뭐 막는다고 해서 궁도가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 이거는 뭐 다 죽었어요. 패를 이런 거 뭐 써봐야 다 필요 없고, 이렇게 늘기만 해도 이거는 절대 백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거 잡아도 되고요. 흑이 늘어도 되고 잡아도 되고 여러 가지 수법이 있고, 지금은 바둑이 끝난 것처럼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이 바둑을 좀 총평을 하자면 우변 쪽에서 좀 실수를 했어요. 우변 쪽에서 여기까지는 완전히 흑이 이게 완전히 그 템포가 완전 엮였는데 여기만 뒀으면, 요런 데만 뒀으면 이 세력이 아닌 껍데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 뒷문도 열려 있잖아. 그리고 이런 거 다가오면 그때 밀어서 두면 되는데, 여기서 이걸 먼저 미는 거는 조금 실수인데, 젖혔을 때 이 벌린 수도 좀 이상하지. 이거는 당연히 하나 젖히고, 만약에 빠지면 그때 이런 거 안 지켜도 되고 여기 오시면 됩니다. 이거 두면 이런 식으로 입구자 행마를 해도 되고요. 그리고 조금 악수지만 이런 거 그냥 치고 날일자 가고 속숙이네요. 근데 지금 이미 하변 쪽에 백이 좋은 자리를 하나 놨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감내할 수 있고, 일단 이쪽 부분이 조금 터져 있으니까 뭐 충분히 이 세력을 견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고요. 어쨌든 백이 여기서 이거를 밀었다는 거는 젖혔을 때 이것까지 젖혀가는 것이 그래도 행마의 완성인데, 여기서 이거를 해놓고 이렇게 벌렸다. 별로 의미가 없어. 이거 빠지는 자세가 워낙 힘차가지고 지켰는데 여길 오니까 원래는 이게 백이 여길 왔으면은 이 세력이 껍데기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지만 이 자리를 흑이 왔기 때문에 바둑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한수 삐끗했다가 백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이제 포석으로 짜여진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제 제가 백이다 그러면 이 눈목자로는 지금은 이런 데가 좀 좋아 보여요.
셋,
이런 데 와서 일단 이쪽 돌에 대한 압박을 먼저 가는 거지. 예를 들어 날일자 오면 이렇게 같이 받아서 타겟을 얘를 먼저 잡는 거죠. 얘를 먼저 잡다 보면 여기를 일부러 깨러 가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 돌이 곱마면 설설 깨도 된다 이거죠. 대신 백도 요런 거 한방 하면서 이 좌상귀 대마 좀 보완하고, 그리고 이런 2와 3 교환으로 인해서 좌변 쪽의 실리도 어느 정도 챙기면서 두기 때문에 이게 설령 이런 식으로 해서 집이 난다 그래도 실제로는 백이 손해본 게 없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가 봤을 때 이 눈목자도 별로 좋아 보이는 행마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이거 쳐들어간 수 일단 빠져서 둬야죠. 여기는 빠지던가 아니면 있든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두는 건데 너무 백이 성급하게 뒀던 게 페인이 아닐까 싶어요. 자, 어쨌든 슈퍼매치 1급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